이제 제가 다음 준비한 노래는 듀엣곡인데요. 저의 듀엣곡 파트너를 한번 모셔볼까요?
근데 잠깐만요. 제 파트너가 너무 섹시해서 제가 살짝 예, 올려드릴까요? 너무 섹시해가지고 나만 봐야 되는데. 예. 이렇게.
까지 올려요.
아, 됐다, 됐다. 어디 볼까? 됐다. 이 정도는 공개해도 될 것 같아.
저 이렇게 큰 무대가 처음이고 드레스도 처음이라 가지고
<laughs> 네. 첫 드레스래요, 여러분. 너무 예쁘죠?
감사합니다.
<laughs> 최초 공개.
최초 공개 오늘 <laughs> 드레스 착장 최초 공개. 네.
아름다워요. 네. <laughs> 그럼 저희를 이제 짝꿍으로 만들어준 공연이죠?
맞아요. 제가 소개해도 될까요?
네네, 좋아요.
이제 저희가 들려드릴 넘버는 여러분 해적 좋아하시나요? 네! <laughs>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한 분이 계시는데 뮤지컬 해적에 나왔던 넘버예요. 그래서 그중에 루이스가 저 바다를 내다보면서 저기 다른 해적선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시작되는 넘버를 준비했는데 앞에 이제 조금 대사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대사를 이제 조금 할 텐데 그중에 우리 배를 쫓아, 저 배에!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께서 보물섬 지도가 있다! 이거를 혹시 여러분 이곳에 계신 분들 모두 마음 따뜻하시고 아름다우신 분들이시니까 혹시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?
그럼 연습 한번 해볼까요?
너무 좋은데요? 네.
큐를 그렇게 해도 괜찮을까요? 저 지금 즉석으로 또 이벤트라서 네, 한번 연습해볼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앞에 대사를 쭉 하고 저 배에!
해볼까요?
오, 완벽합니다, 여러분.
아니야, 아니야, 난 마음에 안 들어.
그런가요?
더 보물섬 지도가 있는데 이 정도로 하면 안 되지.
네, 철저하시네요. 약간 이 보물섬 지도를 향한 탐욕과 열망과 뜨거운 욕구.
그럼. 네. <laughs> 담아서.
<laughs> 보물섬 지도가 있다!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.
네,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.
한 번 더요.
네.
저 배에!
그렇지! 할 수 있잖아요. 할 수 있어. 자, 그럼 이제.
스스로에게 박수.
<laughs>
너무 멋지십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그럼 이게 음악 큐니까 무조건 크게 해주셔야 돼요. <laughs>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네.